아니, 왜 이렇게 흔들거려 이거? 아니, 이걸 돌아와야 돼?
어. <laughs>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야, 벌써 너무 좋다. 어? 은진이 옷 내가 안 뺐나? 주님 어디 가세요?
저요?
네.
후커밸리?
저 산 오르시는 건가요?
후커밸리. 막 엄청 가파르게 오르지 않아요.
응.
저기 괜찮으세요?
네, 비트박스. 가보자.
진짜 view가 말도 안 되게 좋아요. 이거 봐봐요.
와,
자연이 뭐라고 맞지? 저기 눈 봐봐. 오빠는 저런 거 보면
스키 타고 싶어. 공기가 너무 좋네. 이게 3시간 코스야? 왔다 갔다?
왕복.
지금 현재 2시 30분?
2시간 와, 이런 게 처음 가본 것 같은데? 세상에서 태어나서.
그치. 멋있다 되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짜. 갔다 돌아오는 거야? 아니면은 돌아오는 거야?
아까 돌아오는. 그 너머로 가면 더 오래 걸리는데. 혹시가 뉴질랜드 발견한 거 아닌가?
누구? 폭시?
여기 마운트.
아, 그래서 마운트 쿡이야? 한라산은 한라식 백두시.
선생님.
약간 성지순례 체험.
성지순례 연습하는 건가 우리? 아, 짱난다.
대표님
날씨가 너무 좋다.
어.
내가 영상 본 유튜버들은 비가 왔는데 그래서 우비 쓰고 왔어.
밀폐력이 진짜 짱이.
아, 그래서 우리도 우이 챙긴 거고. 와,
저게 다리.
저게 우리가 건널 다리야?
어.
올라와서 사진 찍으면 잘 나오겠는데요?
진짜 잘 나온다.
너 마운트 택시 같아. 마운트 두.
마두.
이게 최고네. 야, 진짜 CG 같아.
와, 시원해.
하트.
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so much. Thank you. Have a nice trip. Thank you.
Good picture.
Thank you.
Thank you, bro.
어, 미친 거 아니야?
그니까.
이런 데서 이런 거 들어오면 저주 걸리는 거 아니겠어?
그 말을 안 했으면 괜찮았을 텐데.
잘 어울리죠?
오.
이제 오늘 밤부터 너 귀에다고 이제 걔가 얘기한다. 날 주워줘서 고마워.
저런 빛깔은 좀 처음 보는 것 같지 않아?
그니까.
약간 카키색? 다리를 건너세요.
와.
무서워. 여기 아래가 보여.
아.
무서운데?
빨리 가, 빨리 가자, 가자.
얼굴 하얘지고 싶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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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보. 장난 아니다. 우리 이따 일로 가야 돼, 또?
어. 아, 네.
아, this Thank you so much. 3만원. $30. 아, 너무 귀여워, 이게.
Ja, wie ist das denn in China?
이야.
대자연이요.
그대는 나의 숭배하는 여신.
좀 약간 현실 감각이 없어. 컴퓨터 배경화면에 진짜 들어온 느낌이야.
그치?
약간 게임하는 느낌.
이거 진짜 눈은 한번 먹어보고 싶다. 진짜 20여 올 것 같은데.
저걸로 라면 끓여서 먹어야 되는데.
저 다리가 몇 개나 있는 거예요? 호흡이 너무 안 좋은데?
아, 동우도 고소공포증이 있구나. Hello.
와, 진짜 꿈만 같다.
여기서 스키 점프하면 골로 가는 거 아니야, 그냥? Hello. Hi. Hello.
아르헨티나.
Hi. Hello. 뭐라고 하신 거야?
몰라.
이제 약간 다들 말이 없어지시네.
자, 끝말잇기 카메라.
라면.
수수깡.
깡따구.
구름.
두 먹지 안 된다.
안 된다고?
탈락.
룸파룸파. 야, 좋은 법칙 안 되는 거 너무하네.
타그넷 메이플 스토리 아이템인데.
넷마블.
블러셔.
샤워.
사장님.
샤워.
자, 입수 확정.
오케이.
입수 확정 아니면 숙소까지 히치하이킹.
입술.
자, 나부터 나트륨. 좋은 법칙 안 돼.
금파.
둘이 입술.
아.
겨드랑이에 땀나기가 시작.
내가 입수 선택했으니까 너.
여보, 옷 왜 가져왔어?
오빠가 가져와라.
그러니까 나 왜 가져왔어?
그렇게 가져가라고 가져가라고.
아, 나는 좀 높이 올라가는 줄 알았어. 그래서 고지대일까봐.
근데 가까워 보이는데 가져가도 안 가까워지네.
아까 차로도 그랬는데 걸어가면 오죽할까.
진짜 너무 신기하다. 도대체 얼마나 멀리 떨어져 있는 거야?
우리의 목적지는 어디야 근데?
후커 리버래.
Thank you.
아,
Thank you.
와우.
뭐야?
소용돌이. 근데 좀 웃기지 않아?
뭐가?
여기는 되게 푸른데 여기는 눈이야.
그니까.
다리 나왔다.
아, 저거야? 두 번째 다리? 이거 건너면 하나 더 건너면 되네? 와.
아.
먼저 가세요.
여기는 근데 좀 튼튼해 보여, 더.
아.
아까 거 너무 흔들리던데 진짜.
와.
어우.
어머.
와. 이거 아까보다 더 흔들리는 것 같은데? 야야야야, 와, 이거. 이거 장난 아닌데? 아. 와!
와, 장난 아닌데 이거. 아니 어떻게 저기 사진을 찍어? 야, 핸드폰 조심해 여보. 아씨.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가, 가, 가. 여보, 여보 먼저 가. 나 아니야. 와, 아까보다 더럽잖아 이거.
괜찮아?
여보, 여보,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앞에 봐, 앞에 봐, 앞에 봐.
엄청 엄청나요.
아니 왜 이렇게 흔들거려 이거. 아니 이걸 돌아와야 돼?
어떡해요. 오빠 무섭대요. 와, 미쳤다. 이거 어떡해.
아, 조심, 조심.
아, 이거 실제로 봐야 돼. 저기 한 명도 지금 무서워가지고 <laughs> 못 가고 있어. 아, 진짜 웃겨. <laughs> 남자 둘이 뭐 하는 거야? <laughs> 남자 둘이 지금 무서워가지고. 와, 여기 진짜 높아요. <laughs> 둘 다 지금. <laughs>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laughs> 뛰지 말래. 잘 건넜다고 종훈 누나 엄청 뛰어갔어요. 와, 장난 아니야. 이거 어떡해. 오빠 다 왔어.
어깨 아파. 어깨 담. 와, 진짜 대단한 여자야. 대단한 여자. 저 뒤에 분도 셀카 찍으면서 오네. 와, 이렇게 태연하게 걷는다고? 뭐지? 아무렇지 않게? 저를 다시 와야 되잖아.
응. 괜찮아?
나 등에 땀 다 젖었는데. 나 아직까지 다리 위에 있는 것 같아. 멀미나. 다리 위 출렁거리는 느낌. 헬기 못 부르나, 여기? 다리가 하나 더 있다고 근데.
색깔이 진짜 이게 진짜 무슨 색이에요? 동우 입수?
내려갈 수 있는데 위험해요.
그래.
아, 안 돼, 안 돼.
있어요.
Hello.
Hi.
와, 오빠 이게 무슨 일이야?
와, 와.
우리 아빠가 진짜 좋아할 것 같아.
그니까. 아니, 지나가면서 거동이 불편하신 분, 임산부, 어르신, 휠체어 타신 분 가리지 않아. 그니까 너무 멋있어 그게. 애기, 심지어 갓난애기도 있었고. 와, 저 아빠 대단해. 와, 고.
Sorry.
와.
그러다가 다리 만나면은.
그러다 많이 만나면 우리가 앞질리겠지.
아, 재미있으려고 겁먹은 척 한 거 해준 거야. 저희가 화장실이구나.
아, 여기 딱 김밥이다. 우와, 여기 물 진짜 맑아.
차갑긴 차갑네.
잠깐만.
근데 엄청 차갑지?
오, 그냥 계곡물 정도? 먹었어?
맛있는데?
어? 괜찮은데요?
와, 이거 그거 같다. 드래곤볼에서 손오공이 죽고 나서 저승에서 이제는 부활하려면 계왕신 만나려면 걷는 그 용 다리 있거든.
시작해.
오! 오! 봤어?
오, 살짝 나는 느낌인데?
어.
근데 봉산 탈출 같기도 하고.
봉산탈출 준 거 아니야? Slap back, slap back, slap back, slap.
제기차기 아니야?
진짜 어렵다.
남편분이 많이 사랑하나 봐요.
내가 해 보여줄게. 슬랩. 아, slack, back 이거거든.
오빠 조심해.
팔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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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좌우로.
오늘따라 중력이 좀 센가 봐요.
이제 세 번째 자리가 나오고 있어. 저기는 그래도 괜찮지?
아유, 껌이지 뭐 저거.
아, 저 다리 왜 이렇게 긴데?
<laughs> 맞네. <laughs> 저 남자 두 명을 한번 지켜봐 주세요. <laughs> 저 남자 <laughs> 표정이 좋지 못해.
뭐야?
사람이 많이 가가지고 많이 흔들렸나 봐요.
귀여워.
본인이 저렇게 뛸 때가 제일 많이 흔들리는 거예요.
근데 진짜 신기한 게 view가 계속 바뀐다.
그러네.
근데 날씨가 이런 거 치고 벌레가 진짜 없는 것 같아요.
그러네. 날파리가 팅커벨이 하나도 없네. 어디로 해야 되지?
아니, 일로 오시니까 여기 아닐까?
Is that way?
Yeah, this way.
Okay.
This.
Thank you so much. 아침에 그거 햄버거 먹길 잘했다. 그거 먹어서 좀 힘이 나. 와, 자연이요. 무릎 꿇게 된다. 와, 자연이요. 5분 남았네. 5분.
오빠 제대로 잡고 가세요. 오빠 지금 정신이 이상해요.
손자는 오늘을 기억할 것입니다.
엄청 소리가 났는데? 굉음이 났는데?
아, 뱀 떨어지는 거 아니야?
그치, 무슨 소리 들렸는데?
그치, 우르릉 쾅쾅 소리 들렸어. 뭐가 떨어지는.
고프로 대 고프로. <laughs>
어?
Hi hi.
갑자기 한국말 엄청 잘해. 여긴가 봐.
와, 이거야? 이거야.
여기였어.
아, 이걸 보러 온 거구나.
저게 빙하야. 이게 유빙이야.
뭐가 빙하예요?
저기 저거 회색으로 덮은 거 밑에 있죠? 얼음.
아, 예.
저거 다 벗겨지면 깨끗한 건데 저기에 저런 게 있어서 그래. 그 빙하예요.
아,
우와.
그리고 이거는 거기 떨어져 나온 유빙 다 녹아가는 거.
어, 어떻게 그렇게 잘하세요?
우와.
그냥 알게 됐어.
이거 되게 개구리처럼 생겼다.
아, 그치. 아, 도마뱀 개구리 여기 쳐다보고 있는.
어, 맞아요. 도마뱀처럼 생겼어요. 이 아이는 마운트 쿡을 정복한 첫 개구리예요.
어, 개구리다. 그걸 믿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야, 빙하 실제로 처음 본다.
와, 여기서 보는 건 또 다르네. 입수 준비 중.
차가운데?
마지막에 그게 뭐냐?
왜?
진짜 차가워.
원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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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차갑다.
우와, 진짜 잘했다.
와, 진짜 잘했다.
살려줘. 우와, 오빠.
저희 먼저 내려가 있죠.
벌써 갈 시간인가?
3, 2, 1. Thank you.
Where are you guys from?
U.S.
Ah, yes.
아.
Nice.
Where are you guys from?
Korea.
Oh, cool. Oh, cool.
Friends?
Yeah, from college or university.
Have a nice trip.
Thank you.
Bye.
Bye. 안녕, 또 올게.
Hello.
몸만 안 아팠으면 그치?
방구 꼈어, 먼저 가. 방구 소리도 들어간 것 같은데 살짝 안 낸다고 안 냈는데.
아, 초콜릿 잘못 들어온 것 같아.
<laughs>
한국인 맞다고. 오! 한국인 왔다가.
내 이름이 없어지겠다.
잘 있어. 안녕.
근데 나는 아까 걸어오면서 생각했는데 다시 똑같은 길을 돌아가도 좋은 게 우린 여기는 못 봤잖아.
응.
계속 여기로 갔잖아.
명언이다. 명언이다.
그래?
왔던 길을 가도 괜찮은 이유가 우리는 뒤를 못 봤기 때문에.
어.
와, 이거 좀 멋진 말인데?
새로운 풍경이야. 그래?
Good Jin님의 명언. 왔던 길을 돌아가도 괜찮다. 뒤는 못 봤기 때문이다.
어. 그래서 새로워 또.
와, 멋있는데? 은진이가 오면서 명언 하나 만들었어.
뭔데요?
왔던 길을 가도 괜찮다. 왜냐면은 돌아온 길은 못 봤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내가 올라갈 때 그랬거든. 아, 왔던 길 또 가야 돼? 왔던 길 가야 돼? 이랬더니.
보면서 왔는데.
아, 그래? 명언 파괴기.
<laughs> 명언 파괴.
아, 멋있다 진짜.
여기 하늘이랑 여기 하늘이랑 너무 달라.
그러네. 여기랑 저기랑. 그러네.
밤에 오면 진짜 위험하겠다.
그치?
여기 불빛 하나도 없을 것 같은데?
한번 걸어봤다고 여유가 생기네. 와씨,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이 걷는다고 생각해봐요, 여기를. 아, 너 나 좋아하면 이 다리 건너와. 미안하지만 나 포경수술했을 때 좀 제발 걸어. 진짜야, 저기 걸어서 진짜.
아, 두 번만 더 하면 되잖아.
맞아, 맞아.
아, 그리고 이건 괜찮아. 두 번째가 문제야, 두 번째가. 근데 왔던 길이라고 금방 간다.
그치? 생각보다.
흐르는 밀키스. 아, 멋있다 진짜. 올 때는 못 봤던.
봤던 것 같은데.
아, 정말 감동 파괴자. 너무 좋다. 눈물이 나네. 물소리. 해가 지니까 바람이 많이 부네. 우와, 너무 멋있다. 뒤에 봐봐.
아, 여보, 빨리 들어가.
알아잖아.
나 뛰어야 돼.
<laughs> 화장실이 급하다고 또 한씨 형제들은 둘이 <laughs> 저렇게. 어때, 화장실 후기?
약간 우리 어렸을 때 그냥 응가 바닥으로 그냥 떨어진 거 있잖아. 물로 안 떨어져.
냄새는?
근데 막 엄청 으아 으아 이 정도까지는 아니야. 아, 그런 급하지 않으면 내려와서.
여기는 진짜 솔직히 올만한 것 같아.
여기 진짜 너무, 아니 뭐 입장료 이런 것도 없고 사실.
맞아. 근데 걷는 거 싫어하는 사람들은 싫어할 수도 있을 것 같아.
근데 그래도 나는 그 애기가 칭얼거리면서 왔는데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고.
이 풍경은 솔직히 어디서
그럼.
저 물 먹어보고 싶어. 또 무언가가 궁금한 사람들, 20대들 그냥 따라가 본다. 어때? 뭐야? Sweet guy. 오, sweet guy.
저게 두 번째 다리인가?
어.
아, 드디어 나왔다. 아예 두 번째 다리. 최종 보스.
한씨 집안 남자들이 무서워하는 다리 등장. 여기 생각보다 굉장히 높이 있어요, 다리가. 거기다가 흔들려요. 그러니까 진짜 무서운 거예요. 과연 그들은 건널 수 있을 것인가. 오빠, 눈 떠야 돼. 위험해. 동우는 지금 안 가고 있고요. 와, 진짜 높아요. 깨지겠지만.
아니야.
와, 진짜.
아, 왜 이렇게 길어?
잘 오고 있나, 사람들?
아, 아까보다 낫다.
다행이다.
빨리 가야겠어. 아, 이거는 그냥 땅바닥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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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땅바닥이다.
땅바닥이다.
비행기도 그렇게 하면 안 무서울까?
아, 땅 비행기 위다. 어? 비행기 위다 생각하니까 괜찮다.
그래?
어.
난 비행기에서 이건 기차다라고 생각했었는데.
너무 저기서 긍정적이야.
<laughs> 아무렇지 않게 오는 현진이, 그 뒤에 <laughs> 아무렇게 오는 동우.
거의 주저앉아서 울 거야.
진짜.
오.
<laughs> 굉장히
죽겠다, 죽어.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 갔다 오기.
왜? 너무 무서워가지고 허벅지가 당기던데.
와, 아직도 이게 출렁거려.
바로 저 다리.
뉴질랜드 와서 이걸 못 보고 갈 뻔했어.
진짜 동우랑 현진이.
우리 모임 이름 덕분에 여행. 아모르 파티.
근데 내려올 때는 진짜 따뜻한 옷이 필요할 것 같아. 만약에 늦게 내려오시면.
챙겨갔다가 입고 내려오면 되지. 엄마는 위대하다. 애기도 이렇게 잘 걷는데. 그랬어. 아이씨, 여보. 웃게 하지 말고.
뭐야?
잠깐만, 아니 이따 볼래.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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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
아, 진짜 쉽지 않았다.
생각보다 길어. 나는 짧을 줄 알았어.
아, 진짜? 오빠는 조금 마음 먹고 오긴 했어. 그리고 나는 약간 등산하는 코스인 줄 알았어. 그래서 올라가면 추울까 봐요. 뭐 이거 챙긴 거거든. 처음에는 자연이 반가웠는데 내려오니까 저기 인간이 만든 건물이 반갑네.
어.
역시 인간은 인간인가 봐.
다리가 이상해서 다리가 말을 안 들어.
많이 나왔어요. 뭐 힘내자.
나 MZ인데?
나도 MZ인데 난 아니야.
너만 NG.
아, 방금 진짜 MZ 아니었다.
항상 여행하고 오면 약간 새 사람이 됐다는 느낌이다.
그치?
그 연기하는 것도 뭔가 달라진다.
그 화낼 것도 화도 안 내게 되고 여유도 생기고.
맞아, 좀 여유가 생겨. 그리고 연기할 때도 약간 감정이 풍부해진다고 해야 되나? 그렇다고 맨날 여행 갔다가 연기하러 올 수도 없고 약간 한계가 있어.
왜 여행 갔다 연기하러 올 수 있지.
약간 유효기간이 있어.
나중에 쇼다리 부부들도 한번 만나보고 싶다.
진짜 웃기겠다. 이 영상이 남아있어서 진짜 그게 이루어지고. 생각보다 많이 좋았다.
그럼 마운틴 쿡으로 사행시 해주세요. 마, 운,
마지막이 아니길 바래요. 운이 정말 좋게 날씨가 너무 좋았거든요.
틴,
1, 2,
마운트야? 마운트, 트,
2, 트라이앵글을 가져와서 <laughs> 쳐볼까요?
쿡.
쿡쿡쿡.
여기까지였습니다. 마운틴 쿡 해보셨는데 어떠세요?
마운트쿡으로 다행.
뭐
그거를 한번 사행시로 해보겠습니다. 자, 마,
마지막으로 될 것 같아서 와봤는데
운,
운?
울지 마시고,
운은 하지 않았습니다.
트,
트는 다음 현진에게 맡기겠습니다.
쿡.
끝까지요? 쿡.
마,
마운트 쿡 여기 왔거든요. 제가 운이 정말 좋은 사람인 것 같아요.
운,
저는 여기 오게 된 거에.
트,
트랄랄라.
쿡.
이제 쿠킹하러 가시죠.
아니, 이가 왜 있어? 쿡이라고 했네.
쿠킹하러 가시죠. 동호야, 네가 더 잘했어.
살짝 들었어요 이거.
아니, 저쪽에서 비웃고 있더라고. 내가 돌고 있는데. 아, 그렇게 많이 안 걸었네. 보니까 2만 보랑 15.2km 걸었네. 생각보다 많이 안 걸었는데? 모르겠다. 이게 정확한 수치인지 모르겠어.
갑자기 비가 옵니다.
우리 가니까 비 와요.
비가 와요. 어제 우리 장 보고 나서 비였어.
현준이랑 동우랑 같이 와서 진짜 더 재밌고.
그리고 든든해 되게.
맞아.
동우가 진짜 든든해. 운전도 많이 해주고 그리고 매너도 있고 짐도 들어주고.
나 둘 다 너무 착해.
사실 동우 없었으면 우리 차 렌트하는 것도 사실 둘이서 힘들었을 거고, 현진이도 사실 진짜 잘 찍어주고 곤충 얘기도 많이 해주고 지금 진짜 너무 감사한 또 다른 은인들이지.
진짜 처음 만났는데.
그니까 헤어질 때 조금 아쉬울 것 같아.